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예, 예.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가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해.
내주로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우리 아빠도 꼭 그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준비 완료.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자, 끝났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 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뭔? 에이!
광물이 부족해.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준비 완료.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낙하기를 보낼게. 안에 게 마음에 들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약한 자들을 위한 이 겁쟁이들에게 없어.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왜, 왜, 진정한
뭘 날려버릴까요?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이 업그레이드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친구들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폭피고 있어.
뭘 날려버릴까요? 연료 채웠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책임지고 파괴해주마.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시키면 해야죠.
안녕들 하신가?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뭐라고요?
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배터리 하나 갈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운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거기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네, 갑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목표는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친구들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좋았구나. 실력을 더 쌓아.